잘 팔리지 않는 물건의 가격표에 직원이 실수로 공을 하나 더 붙이자 금세 다 팔렸다는 전설 같은 이야기가 있죠. 이 현상을 베블렌 효과로 설명할 수 있는데요. 정확히는 비싼 제품 혹은 고급 이미지를 가진 제품에 대한 수요가 끊이지 않는 과시형 소비 형태로 물건이 비싸고 귀한 것일수록 남에게 자랑하고 싶어서 사려고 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베블렌 효과는 미국의 경제학자 베블렌이 그의 저서 유한계급론에서 언급한 효과입니다. 그는 상위 계급의 소비가 사회적 지위를 과시하기 위해서 행해진다는 구절을 통해 베블렌 효과를 설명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한마디로 남한테 자랑하기 위해 비싼 물건을 산다는 말입니다. 베블렌 효과의 대표적인 예가 바로 명품이죠. 우리가 명품을 사는 이유는 튼튼하고 품질이 좋기 때문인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남에게 내가 이런 제품을 들고 다닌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런 제품들을 들고 다니면 나의 재력과 사회적 위치를 사람들에게 은연중에 알릴 수 있고 이를 통해 나를 내보일 수 있게 되는 셈이죠. 루이비통이나 구찌, 프라다의 로고가 새겨진 가방들이 잘 팔리는 것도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이러한 베블렌 효과는 남들의 시선을 지나치게 의식하는 허영심에서 시작된 소비 패턴의 한 종류로 판단될 수도 있는데요. 2006년 우리나라에 등장했던 한 시계 브랜드가 바로 이 베블렌 효과의 대표적인 예였죠. 실상은 국내에서 제조된 원가 10만원짜리 싸구려 시계였지만 사람들을 속이기 위해 억대의 가격표를 붙여서 판매했고 많은 사람들이 허영심 때문에 이 가짜 명품 시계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베블렌 효과의 또 다른 예는 바로 고급 의류 소재로 인식되어 있는 캐시미어입니다. 과거 캐시미어 공급이 원활하지 못했을 땐 고품질의 소재로 각광받았지만 최근 들어 캐시미어가 대중화되면서 그 가치가 하락하게 되었죠. 이 타이밍에 등장한 것이 바로 파시미나인데요. 파시미나는 페르시아어로 캐시미어를 의미하는 패슈미나에서 파생된 단어로 사실 따지고 보면 캐시미어랑 똑같은 겁니다. 하지만 현재는 캐시미어보다 가치가 높다는 이미지 때문에 세계적으로 파시미나가 더 고급 소재로 인정받고 있죠.